이번 영상은 블루 아카이브 일섭 3주년 라이브 한번 봐보실까. 와, 내가 움직이는 세리카를 볼 수가 있다니 진짜 살면 살아있길 잘했어. 난 만족. 아야네도 잘 뽑힌 것 같고 그저 움직여주는 것만으로도 좋구나. 노노미는 뭔가 좀 넓어 보이는 느낌이긴 한데 뭐 나쁘지 않고, 호시노는 그냥 호시노답게 나왔네. 잘 뽑혔는데 얘네는? 굉장히 잘 뽑혔다. 야, 흥신소는 완전 잘 뽑혔는데. 2024년 4월 2분기네. 그러면 애니메이션 PV
皆さん楽 しい週 末を過ごされたみたいですね。
노래도 새로 만들었나 보네.
星野先輩は？おじさんはいつ も通りさ。
와, 세리카가 움직여.
次降ります。
빨 레전드.
ラララララララララライエー。ここが私たちの居場所だから。
아, 괜찮다. 3개월을 좀 기다려봅시다. 난 움직이는 세리카를 보기 전까지는 죽을 생각이 없어. 야호! 게임 내 최신 정보! 잠깐만, 이러면은 개했나? 개했나? 야, 개했나에서 나올 거 이부키 마코토? 설마.
終わったら先生と遊ぼうっと。
와, 진짜 이부키네? 어? 일러 좀 바뀐 것 같다? 게다가 배포야, 미친. 와, 야, 결국에는 이부키가 배포로 나오는구나. 미쳤네. 야, 그러면은 야, 패스다. 아니, 패스래. 삼성은 무조건 마코토다. 미쳤네. 마코토 사츠키 스킬. 와, 이부키가 걸어다녀. 스페셜일 줄 알았는데 스트라이커구나. 세로로 그렸네. 버퍼구나. 그래, 토라마를 탔어. <laughs> 같이 탄 거 봐. 야, EX가 2개. 이로하랑 같이. 어우. <laughs> 와, 뭐냐? 야, 이게 이 배포캐라고? 미쳤다. 야, 이거는
どうでしょう。私、頑張りましたよ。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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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코? 뭐야, 드레스 아코? 미친. 아니, 상상도 못했는데? 와, 미친. <laughs> 와, 도라이 아니야, 이거. 야, 스킬은 이런 식으로 버프를 주는구만. 오케이. 아니 근데 진짜 시선 돌릴 때마다 아우. 이 두 번째 한정은?
<laughs> 先生のお手並み拝見といこうじゃないか。
어? 마코토? 마코토가 <laughs> 또 오셨습니까? 마코토. 야, 미친. 씨. 와, 개멋있어. 메모러비 씨. <laughs> 자, 스킬 한번 보자. 이올이다. <laughs> 본인한테도 쐈잖아. 아니, 폭탄머리 개씨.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 <laughs> 정신. 개나.
あ、先生。ここ。ここよ。
히나네? 드레스, 우와! <laughs> 드레스 히나. 삼격 패스! 자, 보자 한번. 자체 브금이 있어? 세 발을 쏘는구나.
ヨースター、賑やかな声。
이벤트 PB. 오.
人前で弾くのは初めてだけど、たくさん練習したから大丈夫。
드레스 마코토 뭐야?
ブルーアーカイブ、聞いてくれた？先生。
<laughs> 아니, 저 구도는 키사키?
ブルーアーカイブ、アーカイブ。
PB냐?
ブルーアーカイブ。
이벤트 PB. 또 개나 다 나오네. 어, 뭐야? 드디어 맘마전 마지막
いぶき登場。これ をこうして、じゃ
개나 신캐 등장. 맘마전 드디어 마지막 검은 머리 나왔다.
ついに降臨してやったぞ。 <laughs> 全弾発射。あれ、逆？
와, 미친 거 아니야?
あら先生、少し遅くないですか？
やはりそうだったのですね。危険因子を排除いたします。
え、よく似合ってるって。心を込めて演奏する。エレガンテ。
와, 야, 근데 지금 이부키랑 마코토도 드레스 스탠딩 있거든?
ヨースター。
어우, 죽겠다 아주 그냥.
ブ ルーアーカイブは3周年を迎え、さまざまな生徒と出会える100回ガチャを開催中です。この機会にぜひ、ブルアカ。あ、ドレスが。
어어? 어어?
ヨースター、100回ガチャ無料だ。
ああ、いぶきもやりたい。
存分にやるといい。
안돼, 버퍼링.
100回ガチャ無料。
아, 이부키 개귀엽네.
ブルアカ100回ガチャ無料。
もらって。
야, 대책위원회 3장! 이씨! 왔다, 개씨! 예! 오! 대책위원회 3장! 진짜 큰 거 같네, 와. 어, 뭐야. <laughs>
あ、なんかこれ PV みたい。
와! 와, 미친! 야, 이거는! 야, 이걸 구현해? 이걸? 이제서야 게임의 깨까지 왔어. 저 포즈.
何か必要なものがありましたら、何なりとお申し
아니! 뭐야, 뭐야! 뭐야!
何？
왜 바뀜? 뭐야! 아, 깜짝아. 어? 어? 뭐야, 씨. 오스 PB? 설마? 뭐냐, 이거 다 처음 보는 건데? 와, 뭐야, 진짜 큰 거냐? 어, 뭐야. <laughs> 와, 뭐야. 빵디브. 하나에. 어, 뭐냐. 나기사 왜 혼자 있어? 야, 뭐야, 모분지 뭔지 이거 다, 뭐야, 이렇게 많어. <laughs> 뭐야, 밴드. 와, 뭐야, 이거, 씨. 와. 와, 씨. <laughs> 야, 학교 축제 같은 건가 보네. 아니, 근데 모브 캐릭터들한테 좀 개성을 부여한 것 같은데?
진짜? 얘네 다 몹일 거 아니야. 이게 아마 이번에는 학교 축제라던가 뭐 그런 거 컨셉인 것 같아. 이거 아이리 거지? 아이돌 라이브가 있나봐. 아니 모브들 개성 왜 이래? 진짜 레전드네. 그냥 모브 개성 지려. 근데 진짜 이렇게 보니까 빵디더록 마리, 심지어 은마리네. 하나에 마녀 하나에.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쟤는 세리나? 세리나지? 내가 머리핀이 없어가지고 못 알아봤다. 왼쪽에 저 밀레니엄 모브 나기사. <laughs> 그냥 이게 롤케이크 방 뭐냐고 이거. 씨. 사방이 롤케이크네 그냥. 얜 뭔가 병이 있어. 아, 라브다. 헬멧단도, 야, 헬멧단도 모브 왜 이렇게 <laughs> 정의실현부 애들. 왼쪽에 저거 하루나네. 자, 이건 뭐야? 그 약간 그 핸드폰 카메라 찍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, 모모이 미도리, 이오리, 아야네, 네루. 얘 이 V자 V 하고 있는 거는 토키 아니면 아스나일 거고 무조건. 와, 스케반 뭐야? <laughs> 맨 왼쪽에 길이네. 미치루, 페로로. 얜 뭐냐? 사오리? 사오리 여전히 알바하고 있구나. 얜 누구냐? 방디부가 밴드 공연을 해. 와, 야 잠깐만, 수리우스냐? 진짜? 사오리가 해변가에서 지금 이거 하고 있는데? 어이 어이, 전 미쳐버린 거냐고. 와, 진짜 수리우스. 아, 너무 이쁘다. 사오리도 잘 찍혔나 보네. 키라라, 에리카 말고 또 다른 애들이 보여. 카에데랑 저 뭐였지? 우미카랑 얘는 피나네. 치바키. 아, 치바키처럼 안 보였는데 치바키네. 아, 클로렐라브 모브도 있고 뭐 이렇게 얘네들 다 모브들 다 있네. 그리고 얘가 왜 여기 와 있지? 사츠키가 왜 여기 와 있대? 그리고 얘는 누굴까? 같이 얘기하는 것보다 중요한 애 아니야? 또 저 그 표정. 그리고 주리. 와, 여기는 뭔가 또 하고 있네. 설마 세리카 공연하니? 아, 이거 게임 못 잡겠다 진짜. <laughs> 츠루기 씨 표정. 여기는 총학생회 그거 걔네인 것 같지? 뭔가 또 하나 본데? 총학생회 쪽에서도 뭔가를 준비한 것 같기도 하고. 유카랑 노아. 이거 뭐 파자마 파티 같은 거야? 와, 개 이쁜데? 생머리. 야, 이게 레전드야. 마키 머리 푼 거 봐. 그냥 어우. 야, 근데 진짜 드레스 마코토 이부키 너무 이쁘다. 자, 이렇게 블루 아카이브 3주년 꼭꼭 씹어 먹었습니다. 최고! 그럼 여기까지. 끝!